다가 인천은 두 개야.
아, 이게 뭐야?
많은 거지.
많은 많은 건가?
야, 서서울 거 장거리 갔다가
네.
이것도 빨리 올려야겠는데 속 꺼지겠는데요?
인천에서 청암 두 개인데.
아, 아, 하긴 막 그 전에 제가 이제 빚지기 전에는 그게 많았어요, 저는. 요즘 빚지고 나니까는 우리는 어제 뭐 했지? 서서울 갔다가 서서울 갔다가 인천 브이샘에서 청아 갔다가 성북에서 서부 갔다가 수색에서 동성 갔다가
오늘 두 개 되죠? 여보세요?
그게 너 운전이 똑같지?
예, 사장님. 예, 그, 네, 예, 내일, 내일 갈게요.
에 똑같고 그래서 오늘 하나 있는 거 그냥 하나 어제 밤에 했죠 그냥.
예, 알겠습니다. 그, 혹시 금요일 날 가도 돼요?
꺼 꺼 꺼 꺼.
금요일 오전에 비 그친다는데.
아, 나는 어저께 그래가지고 내가 나오는 시간에 나가서 서서울 가잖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인천한테 차가 엄청 밀릴 거라고.
아,
그래가지고 아예 인천 걸 빼고 왔단 말이야.
아,
야, 근데 네 시 반에 갔는데 있지? 인천에 차가 엄청 많더라.
네 시 반에? 어. 어,
그 삼십 분 차이가 내려갈 때 엄청나 죽는 줄 알았어.
어. 누구 보여주려고? 어? 지는 하나도 안 찍어. 어? 야, 줘봐. 내가 니 좀 찍을게.
야, 워낙 그 초상권이 있어, 초상권.
줘봐.
예?
줘봐.
아, 초상권이요?
초상권이 있다고.
아, 줘봐. 아, 줘봐.
신고한다.
어?
오, 여기는 이제 유튜브 채널로 해갖고, 아, 이거 반대로 돌려야지.
어.
자, 자, 이거 먹은 것.
야, 소주도 먹어야지.
아.
야, 소주도 먹어야지. <laughs>
어우야, 어우야, 와. 오, 야, 이 강가에 그냥 아주.
강가?
어우야, 진짜 술맛 죽인다, 오늘. 아, 죽여. 구독.
<laughs>
<laughs> 끝.